입지가 좋아 매수 후 대형 카페, 물류센터와 냉동공장 등으로도 고려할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Oh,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안녕하세요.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구룡포항 근처 10분 거리에 있는 대형 양식장 매물입니다. 대상 어종은 광어, 강도다리, 줄가자미 등이고요. 오늘 매물 해안도로 접근성이 좋고 바다 조망이 가능한 입지이며 총 9필지, 면적은 총 6,952제곱미터, 2,103평의 양식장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양식장 수조로 활용되고 있는 건물이 총 6개동이며 사무실 주거용도 건물이 2개동과 식당 1개동이 있습니다. 오늘 매물 연매출은 20억에서 30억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입지가 좋아 매수 후 대형 카페, 물류센터와 냉동공장 등으로도 고려할 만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 매물 4.6km 반경에 포항 블루베리 국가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48억 5천만원. 이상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자세한 사항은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구룡포항 근처 대형 양식장에서 부동산바로TV 이소장 이용훈 중개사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 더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